이천이십육 년 현대는 친환경 모빌리티 미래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현대 넥쏘 슈퍼트럭의 등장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모든 경계를 허무는 수소기반 럭셔리 모터홈 콘셉트입니다. 원래는 청정 연료전지 기술과 미래지향적 미니멀리즘으로 알려졌던 넥쏘가 이제 사이버트럭 디자인과 우주선 유틸리티에서 영감을 받은 더블데커 럭셔리 모터홈으로 급진적으로 재해석되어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날카롭고 각진 패널은 brushed metal처럼 빛을 반사하고 전면을 감싸는 전폭형 엘이디 라이트 바는 부유하는 수소버블 그릴 뒤로 은은하게 빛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공기역학적 보닛에는 새로운 K스타일 엠블럼이 자리하며 이 차량 이 차세 대탐험가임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외관에 그치지 않습니다. 차체 아래에는 현대의 최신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거의 들리지 않는 정숙한 작동음, 번개처럼 빠른 에너지 변환, 그리고 완전한 무공해, 이 모두가 모험과 지속 가능성이 이제는 충돌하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또한 업그레이드된 연료 탱크 용량 덕분에 주행거리는 최대 팔백 킬로미터에 이르며 주행 불안은 이제 과거 일이 됩니다. 측면으로 다가가면 미래적인 butterfly door와 함께 펼쳐지는 계단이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 진입 램프처럼 내려옵니다. 그 위에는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스카이덱 발코니가 있어 바닷가 캠핑이든 사막의 별빛 아래든 파노라마 자연뷰를 선사합니다. 슈퍼트럭 형태는 단지 대담한 디자인을 넘어서 목적이 분명합니다. 광폭 오프로드 타이어, 능동형 에어 서스펜션, 강화 프레임이 결합된 넥쏘 슈퍼트럭은 장거리 road trip, off-grid 탈출, 미래형 가족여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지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현대가 얼마나 멀리 나아갔는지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현대적 인테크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초미니멀하지만 하이퍼 기능적, 친환경 가죽, 은은한 ambient 조명, 그리고 모듈형 가구는 라운지에서 침실로 공간을 순식간에 전환시킵니다. 상층에는 파노라마 viewing 캡슐이 마련되어 있고 recliner chair, 접이식 워크스테이션, 제스처에 반응하는 홀로그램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데크에는 full kitchen과 접이식 dining bar, 수자원 절약 기술이 적용된 스마트 욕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항공기에서 영감을 받은 콤팩트하지만 고급스러운 수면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기정화, 에이아이 제어 실내 온도, 태양광 패널이 내장된 스마트 글라스까지 탑승자는 최고 쾌적함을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의 SmartThings Home 통합 기술 덕분에 집이 차량과 함께 이동합니다. 음성 제어, 원격 진단, 모바일 차량 연결 기능으로 넥쏘 슈퍼트럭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스마트 홈 그 자체입니다. 이것은 단지 콘셉트카가 아닙니다. 이것은 수소에너지, 인공지능, 대담한 디자인이 하나로 만났을 때 가능한 미래에 대한 선언입니다.
넥쏘 슈퍼트럭은 어디든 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환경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넥쏘 슈퍼트럭, 당신의 미래 다시 충전됩니다.